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요거는 말씀드리기 전에, 어, 초보자 전용이에요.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뭐 내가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안다 이러시는 분들은 뭐 뒤로 가기 하셔도 충분히 뭐 알만한 내용들이고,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뭐 웬만한 컴퓨터를 조금 아신다는 분들은 다 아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그 초보자들을 위해서 이러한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고, 이제 상담 받을 때도 보면은 이제 의외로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담 받기 전에도 뭐 우리 매장뿐만이 아니고 다른 매장에 가서도, 아니면 뭐 컴퓨터를 내가 직접적으로 부품들을 selecting해서 내가 원하시는 업체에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영상을 보면 그래도 뭐 백 퍼센트 만족은 안 되시겠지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일 부는 제가 씨피유, 램, 메인보드 이렇게 했고, 어, 두 번째는 이제 SSD 하고 CPU 쿨러 간단하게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어, 시간 남으면 케이스까지. 근데 케이스까지는 갔을지 모르겠네요. 어, 지금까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아무튼 SSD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고 오실게요. 자, SSD는 뭐 어느 분이 이제 댓글로 달아주셨더라고요. 뭐 가급적이면 제품도 뭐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좀 말씀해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뭐 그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제 현재까지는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어, 피삼십일, 예, SSD예요. 피삼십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품이고 피씨아이 삼 점 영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지금까지 제가 작년부터 계속 판매를 해왔는데 불량률이 제로입니다. 제로. 초기 불량조차도 없었어요. 예. 제로입니다. 지금 뭐 들어온 것도 하나도 없고 거의 한 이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불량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 정도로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최근에도 SSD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피삼십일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뭐 피삼십일을 사면은 어, 나는 잘 모르겠고 그냥 SSD 그냥 뭐 사고 싶, 뭐 골라야 될까 고민하실 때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요거 사시면 되고, 만약에 이러신 분들 계세요. 어, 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잘 모르겠고 그냥 난 삼성, 그러면 구칠공 에보, 아이고, 구칠공 에보 플러스, 어, 요거로 구입하시면 돼요. 예, 요게 이제 나온 지는 좀 연식이 됐지만 요것도 에이에스는 삼성에서 오 년을 해줍니다. 그래서 구칠공 에보 플러스, 아, 요거 지금 얘기 들으는 건 다 엠 닷 투예요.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사타 방식도 있지만 그건 옛날 거고, 뭐 지금 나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뭐 구칠공 에보 플러스 요거 하시면 되고, 요것도 피씨아이 삼 점 영.
하지만 나는 피씨아이 사 점 영이 좋아. 그러면, 그러면 구팔공, 구팔공, 어, 프로, 어, 프로로 하시면 되는데, 다만 단점이 아무래도 피씨아이 사 점 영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단가가 좀 많이 세요. 한 두 배? 원래 한 오백 기가건 일 테라건 간에 만약에 이런 것들이, 이런, 이런 것들이 십만 원이라고 하면 구팔공 프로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배, 한 이십만 원 정도 넘는다라는 점. 뭐 이십오만 원 정도 하나? 굉장히 비쌉니다. 그럼 삼성 거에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써야 된다. 내가 조금이라도 편집이나, 예를 들어 그런 거죠. 내가 이제 편집을 하거나 뭐 아니면은 뭐 이런 좀 대용량의 파일들을 많이 옮기고 편집하는 그런 걸 한다 그러면 피씨아이 사 점 영을 구팔공 프로나 아니면 뭐 파이어 바라쿠다 뭐 이런 여타의 제품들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 제품이 물론 이제 간혹 하긴 하는데 많이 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대중적이고 좀 많이 알려진 그런 제품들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또 이제 구팔공 그 삼성 거 그냥 저렴한 삼성 거 원하시면 또 구팔공 요거 프로 아니고 일반 버전인데, 일반 버전인데 디램리스예요. 디램리스 엔브이엠인데 구팔공. 예. 요게 포커싱이 잘 안 돼요, 제 카메라가. 구팔공 있는데 이거는 이제 디램리스라고 그래가지고 요것도 에이에스는 오 년인데 디램리스예요. 좀 안정적이지 못해요. 디램이 인, 요런 것들은, 어, 요런 것들은 디램이 있어요. 요런 것들은 이제 디램이 있는데, 디램이라는 거는 뭐냐, 간단하게 말해서 좀 안정적으로 이제 좀 데이터 운영이나 이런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칩인데, 요런 것들은 디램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고장이 나거나 뭐 이러지는 잘 않는데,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구팔공이 어, 디램이 없다고 하더라도 뭐 불안정하거나, 예, 그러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엔브이엠이 쓰실 때는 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간혹 이제 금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어, 저는 이제 웬디블루 제품을 많이 쓰는데 이것도 거의 불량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들어온 게 없어요. 예. 한 이, 삼, 이 년, 삼 년 동안 판매하면서 거의 들어온 게 없는데, 요것도 근데 최근에 이 웬디블루는, 웬디블루나 뭐 팔칠공 에버, 삼성 거 있죠? 팔칠공 에버 뭐 이런 거 하셔도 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최근에 글쎄 모르겠어요. 이게 SSD 가격이 좀 올랐어요. 이 점 오 인치. 예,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오히려 이게 가격이 오르고, 이 엔브이엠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내가 투자를 좀 하더라도, 만약에 내가 백만 원짜리를 원했는데 뭐 요런 거를 넣었지만 그래도 조금 한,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 더 투자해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예, 요런 거 피삼일이나 뭐 구팔공, 난 삼성 거 쓰고 싶고 가격이 비슷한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삼성 거 SSD 구팔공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스에스디는 네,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뭐 하드도 같이 말하는, 말씀드리면 뭐 하드는 뭐 그냥 뭐 추가적으로 다시면 되니까 웬디블루나 뭐 시게이트 아니면 도시바 제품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하고 하드하고, 뭐 하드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뭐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사양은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예, 두 번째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예, 두 번째는 공랭 쿨러하고, 오늘은 쿨러까지만 얘기해야겠다. 예, 오늘은 이제 쿨러, 쿨러도 이제 두 종류가 있죠. 공랭. 공랭은 그냥 한자로 풀이하자면, 어, 공기로 열을 식혀주는 거예요. 예, 바람으로, 예, 바람으로 열을 식혀주는 거를 이제 공랭이라고 하고, 수냉은 물로 호스를 통해서, 예, 호스의 물을 쿨러로 식혀서, 예, 씨피유 쿨, 그러니까 씨피유를 식히는 거를 말하는데, 먼저 이제 공랭을 말씀드리, 아, 뒤에 이거 지금, <laughs> 뒤에 이거 지금 테스트 중이라, 예, 공랭 지금 대장 쿨러로, 예, 어쌔신 쓰리예요. 일단 공랭을 먼저, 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기본적인 쿨러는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이제 물론 이제 정품 쿨러죠. <laughs> 정품 쿨러인데, 정품 쿨러는 뭐 보시다시피 이 쿨러가 이제 조그마, 조그마고 아무래도 이제 히트 싱크나 이런 게 좀 약하다 보니까 소음이 좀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물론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일반 사무용 컴퓨터나 이런 데는 사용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내가 게임을 하고 약간 내 컴퓨터에 대해서 좀 애정이 좀 깊으신 분들은 씨피유 쿨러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이 전자제품은 이제 발열과도 상관이 있기 때문에 이 발열이 좀 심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수명에 또 수명에 대해서 이제 좀 뭐라고 그래야 되나, 어, 수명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 컴퓨터를 좀 소중히 아끼고 좀 오래 쓰시려면 이러한 것들 하나 하시는 게 좋은데, 공랭도 이제 일반적 등급이 있어요. 등급이 뭐 요런 요런 일반적인 기본적인 씨피유 쿨러, 예, 요런 것들은 알씨 사이공, 뭐 어피어라는 요런 제품, 제가 많이 쓰는 제품들이에요. 예, 제가 많이 쓰는 제품이고 실제로 쓰면서 문제가 없던, 없던 제품들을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요 정도 쓰시면 이제 요런 것들은 뭐 예를 들게요. 뭐 인텔의 만 이천사백 에프라든지 만 이천사백, 뭐 만 이천오백, 뭐 요런 등급에 아이 세븐까지는 좀 그렇지만 아이 파이브 만 이천육백까지, 만 이천육백 케이도 상관은 없는데 K 버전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아무래도 오버클럭을 위한 씨피유니까 그거보다는 이제 한 단계 아이 세븐급으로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쿨러 쓸 때. 그래서 일반적인 거는 뭐 요런 거, 예, 만 이천사백, 인텔은 그렇고 에이엠디는 뭐 오천육백이라든지 오천육백 엑스, 또 아니면 오천육백 지라든지 뭐 요런 등급, 라이젠 파이브라고 하죠. 라이젠 파이브 등급에서 좀 많이 쓰시는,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것도 쓰시면 뭐 온도나 이런 거 면에서는 잘 잡아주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도 기본 쿨러가 달려 있긴 하지만, 예, 시끄러울 거예요. 많이 시끄럽고 온도도 잘 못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쿨러를 하나 쓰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어피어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알씨 사이공 요거는 이제 택배 나갈 때, 에이엠디나 이런 거 나갈 때, 여기 이제 그 에이엠디는 택배로 보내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어 이제 씨피유가 빠지는 현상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 알씨 사이공은 무뽑 방지 키트라고 해서, 요즘에는 쿨러 이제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거기에 보면 이제 무뽑 방지 키트라고 해서 이런 키트들이 나옵니다. 예, 그런 쿨러들이 있으니까 에이엠디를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무뽑 방지 키트가 있는 그런 쿨러를 사용하시는 게, 왜냐면 또 내가 이사 가거나 아니면 컴퓨터 이동이 좀 많거나 그러면 이게 <laughs> 에이엠디가 좀 웃기지만 이게 살, 음, 이게 막 이게 이사 가다가도 이게 조금만 이렇게 떨어뜨리면 씨피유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키트들도 있는 쿨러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잘만 씨엠피엑스 십 엑스나 이런 거는 이제 만 이천칠백이나 뭐 이런, 또 손님들 중에는 내가 이제 공랭, 그러니까 수냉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뭐 잘만 뭐 씨엔, 씨엠피엑스 십 엑스 퍼포마 요 제품이 아이 세븐급에서는 쓰는 게 좋아요. 예, 수냉을 쓰면 물론 좋겠지만, 물론 이제 수냉이 또 고장이 또 있고 하니까, 그리고 수냉 쿨러가 이런 것들은 뭐 사만 원, 뭐 사만 오천 원 요 정도밖에 안 하는데, 수냉 쿨러 쓰려면 또 좋은 거 써야 돼, 좋은 거 안 쓰더라도 뭐 한 육만 원, 칠만 원 뭐 거의 두 배 가격이 되다 보니까 그런 데서 조금 부담적으로 좀 부담스럽고 하시면 요런 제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어쌔신 쓰리, 예, 어쌔신 쓰리라든지 뭐 대장급, 흔히 말하는 뭐 대장급 쿨러죠. 예, 대장급 쿨러, 뭐 녹투아 이런 건 이제 대장급 씨피유 쿨러인데, 이런 것들은 실제로 이제 그 만 이천칠백 케이나 만 이천구백은 좀 그렇고 아이 세븐에서도 좀 약간 등급이 높은 이런 녀석들, 아니면 오천팔백 엑스나 오천구백 엑스 뭐 이런 그 좀 좋은 씨피유를 쓰실 때는 내가 수냉이 싫다, 어, 수냉 쿨러가 싫어 그러시는 분들은 이런 대장급 쿨러 어쌔신 쓰리, 녹투아, 뭐 또 많이 에이케이 육이공 뭐 이런 거 있죠. 예, 뭐 그런 여러 기타, 그냥 가격대 한 십만 원 밑인데 약간 뭐 칠, 팔만 원 이상급 하는 거, 그런 것들을 대장급 쿨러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거. 예, 보시면 딱 봐도, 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요런 쿨러 있죠? 크죠? 예, 그러면 이걸 대장급 쿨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는 이런 쿨러들은 조금해요. 요거에 요거 하나밖에 안 되니까, 원래 요게 이게, 이게 두 개가 붙어 있는 거니까, 예, 두 개가 붙어 있으면 대장급 쿨러이라고, 쿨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피유 쿨러, 요거는 이제 공랭 쿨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자, 그리고 이제 수냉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수냉 쿨러, 예, 수냉 쿨러죠. 예, 흔히 말하는 이제 물로, 물로 식혀주는 그러한 쿨러를 말합니다. 네. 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싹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크라켄, 크라켄 제트 칠십삼, 예, 제트 칠십삼이고, 요거는 이제 뭐 갤러헤드라는 수냉 쿨러 삼 열, 저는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삼 열 수냉을 권해드리긴 하는데, 어쩔 수 없, 케이스가 내가 원하는 케이스가 예를 들어서 뭐 이 열 수냉밖에 안 들어간다 그러면 이백팔십 밀리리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요거, 자, 요거는 이제 삼 열이에요. 삼 열은 뭐냐면 이 쿨러가 세 개가 있는 걸 삼 열이라고 하는 거고, 쿨러가 두 개가 있는 걸 이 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쿨러가 두 개 있는 걸 이 열 쿨러. 뭐 하나짜리도 있는데 하나짜리는 실제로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아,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트 칠십삼 크라켄 엔지엑스티사의 크라켄 제트 칠십삼이고, 요건 리안리의 갤러헤드라는 제품이고, 요거는 어, 재작년하고 작년에 제가 많이 팔, 팔았던 에너맥스의 어, 리퀴맥스 에이알지비, 이건 가성비로 좀 많이 사용을 했어요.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맥스엘리트의 이제 모, 모스라, 어, 모스라는 제품, 제품이고, 아, 다른 것도, 다른 것도 내가 좀 보여드릴까? 네. <laughs> 저희가 보니까는 좀 재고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예, 재고가 좀 많이 있어서 그냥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있어요. 지금 이제 뭐 커세어 제품도 있고, 예, 커세어 제품도 있고, 뭐 다크플래시 제품도 트레이서라는 뭐 이런 뭐 D, 디엑스 삼백육십 뭐 이런 저가형 제품인데, 요것도 괜찮습니다. 예, 요것도 트레이서라고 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고, 요번에 나온 이제 앱코에서 나온 티 삼백육십이라는, 예, 수냉 쿨러예요. 요거는 이제 특이하게도 여기 이제 보시면 이 안에 펌프가 여기에 달려 있어요. 예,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 그런 것들이고, 이제 가격대가 천차만별이긴 한데, 예, 예, 가격대가 천차만별이에요. 저희가 <laughs> 보니까는 많이 갖고 있네요. 수냉 쿨러. 수냉 쿨러는 뭐 자기가 원하고 이제 케이스에 깔맞춤 하시는 게 좀 많이 이쁘거든요. 예, 케이스에 맞게, 아니면 내가 어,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이런 이제 모스라 제품, 음, 이 모스라 제품은 전체가 이제 알지비거든요. 예, 이 호스도 보시면 호스에도 알지비가 좀, 알지비가 좀 뭐라고 그래야 되나, 과해야 되나, 과하다고 그래야 되나? 하지만 이것도 뭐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제 알지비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러한 취향 저격 제품. 이거는 지금 다 그 에이에스가 이제 보통 오 년이에요. 오 년. 근데 이제 다크플래시 제품만, 예, 다크플래시 제품만 에이에스가 삼 년이고 누수 보증도 이제 삼 년인데, 요런 것들은 지금 다 오 년이고 누수 보증도 오 년 해드리, 해드리는 그러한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지비 좋아하시는 분들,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지비를 화려하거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것도 색상도 뭐 있으니까 흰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고 하니까 만약에 내 그런 것들을 원하시면 뭐 수냉 쿨러 만 이천칠백 케이나 뭐 만 이천칠백인데 나는 수냉을 쓰고 싶고 수냉을 쓰고 싶은데 알지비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러한 제품들을 쓰시면 돼요. 이건 리퀴맥스 에이알지비, 요건 이제 에너맥스 제품인데 요것도 가격이 저렴해요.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불량이 조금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근데 에이에스는 굉장히 잘해줍니다. 예, 에이에스는 뭐 만약에 고장이 나면 이 오 년 중에 일 년 안에 만약에 이제 고장이 나면 새 제품으로 교환해주는 그러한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요것도 그렇고 리안리도 그렇고, 리안리도 어, 갤러에도 만약에 케이스나 이런 것들은 어, 내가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케이스가 리안리 제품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그러면 리안리 쿨러를 쓰는 게 조금 더 이뻐요. 왜냐면 얘네들이 이제 케이스를 제조하고 만들 때 어, 리안리 요런 것들에 조합해서 아무래도 이제 좀 컨셉을 짜고 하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그 회사에 나오는 케이스에 그 회사 제품을 쓰시는 게 아무래도 좀 깔맞춤하고 뭐 이럴 때는 훨씬 더 이쁘고 뭐 좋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 뭐 그렇고, 리안리도 이제 요거랑 이제 쿨러가 제 생각에는 요것도 조금 분량이 굉장히 많지는 않지만 <laughs> 네, 분량이 조금 있는 편이라 가격은 좀 이게 비싸요. 한 이십만 원이 넘으니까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요것도 이제 에이에스는 잘해준다라는 점. 그리고 뭐 크라켄은 뭐 누구나 다 아는 뭐 제트 칠십삼 뭐 좋죠. 근데 이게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제일 비싼, 거의 한 막 사십만 원, 사십만 원 막 거의 오십만 원이 육박하는, 어, 그런 쿨러이기 때문에 고장은 솔직히 뭐 고주파음이나 이런 거는 조금 있을 수는 있는데, 고주파는 수냉 쿨러에 어쩔 수 없는 뭐 이 고주파음이라고 삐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그래픽카드에서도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은 이 크라켄이 약간 고주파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제가 써보니까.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이게 거슬리는 경우도 있고 안 거슬리는 경우도 있어서 아무튼 그러한 게 조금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명불허전이고 그 뭐 고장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성능도 뭐 요거랑 요거랑은 거의 비슷하다고 하니까 뭐 그렇게 뭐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요, 옆에 거 볼게요. 옆에 거. 어, 요거 이제 보시면 뭐 커세어, 커세어 거, 요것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뭐 그냥 커세어 쿨러랑 뭐 이런 거 조합하실 때 그럴 때는 이제 커세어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커세어는 뭐 이렇게 제가 조립은 뭐 조금 해봤지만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해본 편은 아니라서 그냥 케이스랑 커세어 뭐 해적선 해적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해적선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다크플래시도 뭐 그냥 이런 디엘엑스 이십일이나 예를 들어서 다크플래시 케이스를 하실 때는 뭐 수냉을 하신다 그러면 다크플래시랑 이렇게 같이 깔맞춤 하는 것도, 왜냐면 좀, 어, 가-, 같은 회사다 보니까 깔맞춤 하시는 것도 나쁘-, 얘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어, 실제로 이제 에이에스는 삼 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삼 년인데 누수 보증도 삼 년 해주는데, 지금까지 제가 다크플래시 제품도 저가형으로 많이 나갔는데 불량 들어오는 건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품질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다크플래시 제품도 뭐 트레이서를 저도 많이 쓰고, 그리고 디엑스 삼육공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것도 많이 쓰긴 하는데 그거는 불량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아서, 불량이 있어봐야 뭐 쿨러 소음 정도? 예, 그 정도만 있어서 뭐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이제 티 삼육공, 요거는 이제 앱코에서 나온, 요번에 새로 나온 건데, 요것도 써보니까, 어, 성능이 뭐 거의 뭐 크라켄하고 뭐 비슷하다고 해서 쓰고, 가격도 뭐 저렴하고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뭐 가성비로 했을 때는 앱코 케이스나 뭐 이런 거 하실 때 깔맞춤으로 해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에이에스는 오 년이고 생산물 뭐 배상 책임 보험도 가입이 돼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앱코에서 나온 요 쿨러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온도를 잡아주거나 이런 거는 뭐 물만한, 우리 사람도 뇌가, 사람도 있잖아요. 뇌가 이제 수냉이에요. 수냉, 수냉 시스템이라, 어, 이 머리를, 이 뇌를 식혀주는 것도 수냉 시스템이기 때문에 수냉이 가장 좋은, 현존하는 가장 좋은 그런 열을 식혀주는 시스템 중에서는, 아, 물론 무슨, 물론 뭐 하이드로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런 거 있지만 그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뭐 아이스 팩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 괜히 그런 거 하다가, 어, 괜히 물 흘려가지고 컴퓨터 고장 내지 말고, 어, 그런 거는 논외의 영역이니까, 이 씨피유를 식혀주는 데 있어서는 가장 좋은 거는, 어, 수냉 쿨러이다. 하지만 이제 고장도 조금 공랭 쿨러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고장이, 공랭은 뭐 별거 없거든요. 그냥 그 히트 싱크에 쿨러만 있는 건데, 얘네들은 또 이 약간 그거보다는 약간 복잡한 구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고장은 그 공랭 쿨러보다는 조금 많은 편인 건, 편인 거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뭐, 뭐 극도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고, 고가의 뭐 오구공 에스라든지 오천구백 엑스라든지 오천팔백 엑스 아니면 뭐 만이천칠백 케이, 뭐 만이천구백이나 만이천구백 케이 이런 고가의 씨피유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필수적으로 뭐 필수이지만, 어, 만약에 내가 수냉이 싫다, 뭐 좀 공장이 있는 것 같고 뭐 공랭은 쓰고 싶다 그러면 공랭도 뭐 대장급 녹투아나 이런 거 쓰시면 되는데, 녹투아 이런 거는 이제 가격이 아무래도 좀 비싸니까 가성비로 접근했을 때는 수냉이 좀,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알아봤고요. 반응 좋으면 삼 탄.